행복제도TV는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드립니다. 안녕하세요. 2023년 10월 8일 행복달력과 낭송으로 1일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낭송 풀들의 전략, 이나가키 히데히로 글, 최성현 번역. 큰 산에 꿀리지 않는 위험, 큰 달맞이꽃. 달맞이꽃은 낮에 피는 다른 꽃과 달리 밤에 핀다. 달맞이꽃은 어둠 속에서 산뜻한 느낌이 드는 노란색 꽃을 피운다. 밤의 촛불이라는 독일 이름 그대로다. 기다린다는 것은 애달픈 일이다. 동시에 아름다운 일이다. 달맞이꽃은 해가 저물기를 기다렸다가 어둠이 내리기 시작하면 일제히 꽃을 피운다. 파라볼라 안테나처럼 접힌 꽃잎을 육안으로도 느낄 수 있는 스피드로 연다. 마치 연속 사진을 보는 것 같다. 한 폭의 그림을 보고 있는 듯하다. 특히 꽃송이가 큰 큰 달맞이 꽃의 개화 장면은 압권이다. 큰 달맞이 꽃이 기다리는 것은 백마를 탄 왕자도 그에 대한 사랑으로 속이 타는 연인도 아니다. 꽃가루를 옮겨줄 벌레다. 낮에는 꽃가루를 옮겨줄 벌레도 많지만 동시에 꽃도 수가 많기 때문에 경쟁이 치열하다. 그와 같은 격렬한 경쟁을 피해 큰 달맞이 꽃은 경쟁 상대가 적은 밤에 꽃을 피우는 길을 고른 것이다. 밤은 벌레의 수도 적지만 라이벌이 되는 꽃도 적기 때문에 얼마 안 되는 벌레를 독점할 수 있는 것이다. 큰 달맞이 꽃은 참새 나방이라는 나방이 꽃가루를 옮겨준다. 달맞이 꽃이 기다리기만 하는 것은 아니다. 달맞이 꽃은 노란색이다. 노란색은 어두운 곳에서도 눈에 잘 띄는 색깔이다. 눈에 잘 띈다고 하지만 밤은 시계가 나쁘다. 그래서 달맞이 꽃은 그 아름다운 꽃 색깔 외에도 포도주와 비슷한 강한 향기를 만들어 참새 나방을 불러 모은다. 환상적인 밤은 절대로 절로 만들어지는 게 아닌 것이다. 달맞이 꽃은 참새 나방을 유혹하기 위해 온 힘을 다하고 있다. 참새 나방이 달맞이 꽃에서 떠날 때 보면 꽃가루가 실처럼 이어서 딸려 나오는 걸 볼 수 있다. 마치 여러 나라 국기가 줄을 지어 나오는 만국기 통과 같다. 꽃가루를 끈기 있는 실로 이어서 한꺼번에 옮기려 하는 달맞이 꽃의 책략인 것이다.
기다린다는 것은 수동적인 행동이다. 때로 불안한 감정에 빠지는 일도 있다. 그러나 어둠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기쁨 있게 기다리고 있으면 그것이 비록 작은 풀 한 그루에 지나지 않더라도 거기서 거대한 큰 산과 같은 정도의 존재감이 느껴지는 것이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